하나님이 보호해 준 거죠. 예, 하나님 지켜준 거죠. 예. 여러분, 우리가 살면서요, 참 실수도 많이 하고 사고 사건도 많이 만나고 여러 가지 흉년도 만나고 전염병도 만나는데요, 하나님이 안 지켜주면요, 우리는 절망입니다. 절, 절대강산입니다. 근데 하나님이 안 보이시지만 함께 하시고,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예, 그 보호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범죄의 길에서 건져내 주시기에 있는 거지. 예. 우리 인간은요, 정말 약하기 짝이 없어요. 예, 참 약합니다. 시험 잘 들고요, 실수 많이 하고요, 실언도 많이 하고요, 거짓말도 잘하고요, 날 무서워 떨고요. 하나님이 안 계시면 살 수 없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을 늘 묵상하면서 감사하고 또 찬양하고 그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을 늘 송축해야 됩니다. 늘 하나님 묵상해야 돼요. 복 있는 사람이 그러죠. 악인의 길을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주야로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로다. 예. 십일 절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기, 죽이리라 하였더라. 와, 이 아비멜렉이요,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입니다. 안 믿는 나라 왕이 이렇게 이삭을 보호해 준다는 것은 하나님 은총이죠. 하나님이 이 사람 입술을 사용하시고 이 왕권을 하나님이 사용하는 거죠. 만약 이 사람, 이삭이나 그의 아내 리브가를 범하는 자는 죽는 줄 알아라. 딱 저 왕이 딱 보호해 주는 거죠. 뭐, 이 이삭이 이 왕하고 뭐 관계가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 왕과는 예, 거리가 먼 사람인데 예, 이 왕을 또 사용하지, 하나님이.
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을 보내주가지고 위경 가운데서 건져내 주시는 그런 사건들이 있잖아요. 간증들이 많잖아요. 예. 그래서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한 분인 줄 아시고 그의 구원의 기쁨에 참여하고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인즉 그 선물을 받았으면 그 선물을 혼자서 독식하지 말고 선물을 자꾸 선물 보따리를 풀어서 주고 또 나눠주고 나눠주고 그래서 여러분 통해서 많은 사람이 한 선물을 받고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늘 원하여 기도하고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거죠. 예. 그런 사명이 없으면 뭐 벌써 데려갔겠죠. 예. 오늘 하루를 또 허락하실 때는 하나님 그런 선한 목적이 있어서 나를 일으켜 주셨고 숨쉬게 해 주셨고 살려주셨다는 걸 한순간도 잊지 마시고 늘 그 주님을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기를 제 이름 축원합니다.